PEET 십이 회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십사 번 문항입니다. 어, 바로 작년 문제죠. 최근 문제고 어, 다음은 A 기체와 B 기체가 반응해서 C 기체가 생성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라고 되어 있고 어, 지금 화학 반응식에서 계수는 모두 빠짐없이 주어진 상황이고요. 어, 강철 용기에서 진행을 한 거고 어, 서로 다른 실험 조건에서 이 반응을 진행을 시킬 때 반응물의 초기 농도를 이렇게 표에 나타내줬고요. 그리고 그림은 온도 T에서 반응 시간에 따라 A의 초기 농도분의 A의 현재 농도, 어, 그거 B에, B에서도 동일하게요. 이걸 나타낸 거라고 했고, 그리고 A 초기 농도는 영 점 영이보다 작고 매우 작고요. 그리고 비제로는 영 점 팔보다 매우 작다. 이 조건을 줬는데 뭐 이 조건이 의미하는 바는 지금 그래프에서 어, 여기 표에서 비교하는 거죠. 표에서 영 점 영이보다 매우 작다라고 했고 영 점 팔보다 비제로가 매우 작고요. 어, 지금 뭐 이러한 조건을 보나 뭐 반응 시간에 따라 Y축을 보나 뭐 강철 용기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뭐 아무리 봐도 속도식 문제임이 명확한 거죠. 어, 속도식 문제임을 알고 이제 도입을 시작하시면 되고, 이때 온도가 일정하다는 조건 같은 경우에는 무슨 의미냐면 어, 속도식에서는 당연히 반응 속도는 속도 상수에 의존해요. 그런데 속도 상수 자체가 온도에 의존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응 과정에서 이게 온도가 변한다면 어, 그 지점의 속도 상수도 변한 거기 때문에 어, 이러한 그래프들이 모두 의미가 없어지게 됩니다. 없어진다기보다는 속도식 문제에서만큼은 좀 제한적이겠죠. 어, 실제로 온도가 변하는 거는 어, 뒤에 메커니즘과 아레니우스식 그쪽 단원에서 이제 온도 변화에 따라 K, K의 그러니까 속도 상수 K의 의존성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긴 합니다. 어, 일단 뭐 이 문제 풀어보면 여기서 알려주고 싶은 건 에이제로가 비제로에 매우 작다, 이 조건을 준 거라면 지금 A에 대해서 가는 분석하고 싶다는 거죠. 각 그래프가요. 어, 이게 무슨 의미를 하는 거냐면 속도식에서 지금 A와 B가 C가 되는 반응에서 각각의 A가 어, 이 반응의 어, 차수가 몇 차인지 그리고 B가 몇 차인지는 지금 여기서는 알 수가 없어요. 이 자체로는요. 어, 그러니까 적분 속도로 이렇게, 그러니까 반응 시간에 따라 농도의 비율로 알아보려면 적도, 적분 속도식으로 비교를 하는 건데, 적분 속도식을 비교를 하려면은 일단 반응물이 그 반응물 단 한 개여야지만 반응, 그러니까 이게 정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런데 어, 어, 그런 이유 때문에 여기서 원래 같이 존재를 할 때는 이렇게 비교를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안 된다고 봐야죠. 그런데 만약에 비제로가 매우 큰 상황이라면, 그러니까 에이제로에 비해서요. 어, B가 몇 차이든 상관이 없이 B가 매우 크기 때문에 지금 B가 농도가 어떻게 되든 간에 농도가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에이제로가 뭐 약간 변한다고 해서 비제로는 매우 큰 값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B는 거의 농도가 일정한 상황으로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러한 반응에 대해서는요. 어, 무슨 의미인지 이해, 이해 가시죠? 어, 나 상황에서도 지금 비제로에 대해서 영 점 팔보다 매우 작은 값이기 때문에 어, 그렇다는 건 비제로가 아무리 반응을 한다 할, 할지라도 그냥 A의 농도는 일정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B가 얼마나 소모를 하든 그냥 영 점 팔로 얘는 뭐 아주 무겁게 유지하고 있을 거다. 좀 그 자리를 지키고 있을 거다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아무튼 뭐 그런 의미고. 어, 그래서 네, 좀 서론이 길었지만 이거는 뭐 그냥 이론 설명 잠깐 해봤고요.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나 그래프는 B를 분석하고 싶은 거고, 가 그래프는 A에 대해서 적분 속도식을 분석하고 싶은 거죠. 어, 이때 뭐 직선 그래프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반감기로 비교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어, 반감기가 지금 여기서 비제로분의 B의 의미가 어, 현재가 영 점 오가 됐을 때가 반감기죠. 어, 첫 번째 반감기가 여기 있네요. 영 점 오가 됐을 때 가와 나에서 둘 다 t로 동일하고요. 이게 첫 번째 반감기. 그리고 가 그래프에서는 어, 여기서 좀 주의할, 주의를 하셔야 될 건 지금 칸이 다섯 칸이 아니라 하나, 둘, 셋, 네 칸이죠. 영 점 오까지가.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이오가 되는, 그러니까 두 번째 반감기는 여기 이게 영 점 이오인 거예요. 이쪽 값이요. 그래서 여기서 절편을 비교해줘야 되고, 그러면 가는 두 번째 반감기가 이 티 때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나에서는 삼 티 때 나오는 거죠. 어, 그럼 뭐 차수가 바로 나왔네요. 지금 가 같은 경우에는 농도가 변하고 있을 텐데, 근데 반감기는 t로 일정하죠. 두 번째 반감기도요. 어, 농도에 상관없, 상관없이 일정한, 반감기가 일정한 거는 일 차 속도에서 설명이고요. 그래서 A는 일 차가 되는 거고, 어, 나 그래프에서 지금 초기 반감기가 t에서 농도는 줄어들고 있는데 반감기는 이 티로 늘어났죠. 어, 반감기가 농도에 반비례한다면 이거는 이 차 반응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A에 대해서 일 차, B에 대해서 이 차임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 뭐 사실 설명이 좀 길었지만 뭐 이 정도는 되게 금방 나와야 돼요. 속도식 많이 연습하셨으면.
어, 그래서 뭐 보기로 들어가 보자면 이 반응의 전체 반응 차수는 삼이다. 뭐 맞죠? A는 일 차고 B는 이 차이기 때문에 기역은 맞는 보기가 되고, 나에서 오티일 때 비제로분의 B를 구하라고 하는데 어, 사실 좀 이거는 <laughs> 거의 십 초 안으로 풀 수가 있는 게, 이때 나에서 초기 반감기가 T죠. 네, 오티라면 초기 반감기의 다섯 배, 다섯 배가 되는 거니까 이거는 육분의 일 자리가 돼요. 그러니까 B분의 비제로가 육이 되는 자리니까 그럼 비제로분의 B 역수는 육분의 일 자리죠. 이게 육분의 일이니까 틀린 건데 어, 방금 풀이한 거 있잖아요. 이건 어, 한번 그래도 이론을 한번 설명하고 갈게요. 어, 이게 지금 방금 제가 뭘 한 거냐면 B분의 어, 비제로 그래프를 그리는 거예요. 어, 좀 작게 쓸게요. 확대해서요. 근데 Y축을 B분의 비제로 그래프로 그리고, 그리고 근데 네, X축을 반응 시간으로 뒀을 때 어, 지금 이걸 유도를 한번 해보면요. 지금 원래 이 차 반응의 적분 속도 지금 B분의 일 이게 어, 케이티 플러스 비제로분의 일이잖아요. 어, 여기서 지금 Y축이 B분의 비제로가 되려면 이 값에 비제로를 곱해주면 되는 거겠죠. 그럼 양변에 비제로를 곱해주면 B분의 비제로가 되고요. 이게 K 비제로 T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값은 일이 되는 거죠. 어, 이 그래프를 유도를 한 거고, 그러면 y절편이 일인 K, 기울기가 케이비제로인 직선 그래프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요. 이게 무슨 의미를 갖냐면 이게 B분의 비제로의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일단 처음에 반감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초기 농도를 일이라고 했을 때 B가 이분의 일이 되는 지점이라면 이거는 그러면 값이 이가 되는 거죠. 그게 반감기잖아요. 이분의 일이 되는 지점. 그렇다는 건 이 y, y 좌표가 이가 되는 지점이 반감기라는 소리예요. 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직선 그래프라는 걸 이용한다면 굉장히 좀 방금 같은 니은 보기를 매우 쉽게 풀 수가 있는 게, 초기 반감기가 저희가 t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초기 반감기 자리고, 어, 그렇다는 건 이게 직선 그래프니까 이게 반감기에 초기 반감기만큼 갈 때 일만큼 증가해요. Y, Y 뭐래, y축이요. 어, 그렇다는 건 오티라면 초기 반감기의 다섯 배를 간 거니까 이게 y축의 증가량 오가 되는 거죠. 근데 초기 y좌표가 일인 걸 고려하면 이 값이 육이 돼요. y축이요. 그럼 이게 비제로분의 b가 어, 죄송해요. 이게 그럼 육이 되는 거니까 어, 그럼 비제로분의 b는 육분의 일인 거죠. 지금 제가 방금 그 풀이를 한 거예요. 되게 아까는 한 십 초 만에 풀었는데 뭐 유도 한번 해본 거고 어, 그 확실히 이해하고 있는 게 좋은 거죠. 이런 걸 외우고 있는 것보다는요. 어, 이거를 만약에 몰랐다면 어떤 일이 <laughs> 생기냐면 이걸 직접 풀잖아요. 좀 약간 바보 같은 짓이긴 한데 좀 연, 저는 연습 차원이니까 니은 보기를 직접 풀어볼게요. 어, 니은 보기를 직접 풀려면 이 비제로분의 b, 일단 이 차 적분 속도식으로 들어가겠죠. b분의 일은 어, 케이비 곱하기 t인데 여기서는 지금 농도를 억지로 높인 상황인 거죠. 그래서 여기 케이비에다가 A의 농도의 차수까지 고려한 값을 더- 어, 곱해줘야 돼요. 이게 영 점 팔이 되고요. 어, 네, 그렇죠. 영 점 팔을 곱해줘야 되고 이게 케이티 플러스 비제로분의 일. 어, 이 값을 지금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근데 저희는 K가, K까지 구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K도 구해야겠죠. <laughs> 여기서 K를 구하는 방식은 직선 그래프의 기울기를 보거나 아니면 반감기에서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반감기를 알려줬기 때문에 나에서 반감기는 t고요. 이거는 이 차 적분을 적분 속도식에서 유도를 해주면 어, 공식을 알고 있죠. 어, 케이비에서 심지어 여기 A의 초기 농도까지 또 차수까지 고려해서 넣어야겠죠. 영 점 팔이 되고요. 곱하기 비제로예요. 분의 일이 이게 t인 거잖아요. 여기서 케이비를 구할 수가 있겠죠. 케이비는 어, 이게 오분의 사죠. 그럼 오분의 사면 올라가면 사분의 오. 그럼 사티 곱하기 어, 비제로고요. 분의 오가 되는 거겠죠. 그럼 케이비를 이렇게 구했고요. 케이비 구하는 과정도 뭔가 좀 지저분하고 쉽지 않은데 이걸 또 여기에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그럼 b분의 일은 어, 사분의 오, 일단 상수부터 계산을 할까요? 사분의 오부터 일단 꺼내고 이게 오분의 사잖아요. 뭐 다행히 깔끔하게 날아가고요. 이건 일로 날아가고 그리고 t분의 비제로 분의 어, 일이었는데 여기에 오티일 때를 물어본 거니까, 아까 전에, 아, 죄송해요. 여기 t를 빼먹었네요. 오티일 때를 물어본 거니까 그럼 여기에 오티를 곱해주시게 되면 <laughs> 어, t를 t가 약분되고 이게 비제로분의 오잖아요. 이게 비제로분의 오고 지금 이걸 구한 거예요. 이게 비제로분의 오고 여기 비제로분의 일을 더해줘야겠죠. 그럼 이 값은 비제로분의 육이 되는 거예요. 이걸 구한 거예요, 지금. 여기서 비제로분의 육이라면 이게 비분의 일. 어, 그러면 이걸 역수를 취해주면 되겠죠. 역수를 취해주면 어, 여기 위에다 쓸게요. 어, b는 육분의 일 비제로가 되고 구하라고 하는 게 비제로분의 b잖아요. 이 비제로를 여기 넘겨주게 되면 이 값이 육분의 일이 돼요. 어, 어떤가요? <laughs> 지금 사실 이거는 아까 푸는데 십 초 만에 풀었는데 이렇게 풀면은 뭐 거의 계산에 자신이 있는, 있으신 분도 그래도 몇 분 걸리지 않을까요? 어, 네, 아무튼 그래서 뭐 니은은 틀린 보기가 되고요. 육분의 일이고 어, 좀 지저분하니까 지울게요. 네, 이번엔 디귿 보기 보시면 어, 디귿 보기에서 여기서 처음에 봤을 때는 저도 되게 당황했을 것 같거든요. 이게 비제로가 그 일단 비제로를 구하라고 하는데 어, 뭔가 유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근데 비제로가 그나마 들어가는 공식을 떠올려 보면 여기 나 실험에서 어, 아까 제가 쓸 때 어, 괜히 지웠나요? 그 여기 어, 반감기를 유도할 때 비제로가 들어갔었거든요. 그나마 그 여기 나 그래프에서 반감기 공식에서 비제로가 들어가요. 근데 문제는 나 반감기를 유도할 때 엘엔이라는 숫자는 안 나오거든요. 엘엔이라는 숫자는 여기 일 차 그래프에서 어, 반감기를 유도할 때 그때 엘엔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어, 그렇다는 건 좀 감각이 있으신 분이라면 여기서 눈치를 챘어야 돼요. 이게 엘엔이가 있고 비제로가 들어가는, 들어가는 거는 지금 각각에 대해서 연계를 해야 돼요. 공식을. 그러면 가에서 반감기와 나 실험에서 반감기에 대한 어, 뭔가 관계식을 유도를 해야 되는 거고, 그 관계식을 유도하는 게 여기 있죠. 여기가 핵심 정보였는데 지금 가, 나 그래프에서 지금 반응 시간에 따라서 반감기가 나 그래프는 달라지고 있지만 여기 초기 반감기는 동일했어요. T로. 어, 여기서 그래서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가, 가와 나에서 초기 반감기가 T라는 걸 로 어, 유도를 해줄 거고요. 어, 그러면 적어볼게요. 이게 t가 가 그래프에서는 일 차 그래프 적분 속도식에서 유도를 한 거고 여기서 k분의 엘엔 이로 외우고 있어요, 저희는. 그런데 k분의 엘엔 이가 아니죠, 그대로. 여기서는 억지로 어, 비제로를 높여준 거기 때문에 b의 농도의 제곱을 까지 한 거를 곱해줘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값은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승이 되겠네요. 어, 이렇게 되고 어, 이번에 t는 그냥 끊고 한번 할게요.